안녕하십니까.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 100가지 중에서 오늘은 91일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용서하는 마음은 축복받은 마음. 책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타인을 용서한다는 건 절대 쉽지 않고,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몸에 난 상처는 시간이 지나면 다 이제 치유가 되지만, 우리가 마음의 상처를 받은 거는 사실 이제 치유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 때문에 병도 나고, 몸이 아파서 마음이 아픈 건 없어요, 제가. 근데 마음이 아픈 게 몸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쌓여가지고 무슨 정신과적인 병이 생기는 것 같고요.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고. 사실 뭐 마음이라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그런 마음과 마음이 이렇게 주고받을 때 그런 부분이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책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제 왜냐하면 이 용서하는 마음은 축복받은 마음이다. 그래서 남을 용서한다는 거는 어쩌면 나를 용서하는 거고 여러분의 인생을 새로운 어떤 그 출발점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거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달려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타인의 용서로 나의 자유를 찾자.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상처가 있다면 이제부터는 용서를 통해서 진정한 자유를 찾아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실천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실천하지 않은 거는 정말, 정말 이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laughs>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입으로만, 말로만 어떻게 떼우는 사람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 눈에 보이진 않아요, 그게. 말을 워낙 유창하게 하는데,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제 실체가 드러나죠. 그 사람들의 어떤 그런 말투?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행동하고 말과 언행이 이제 불일치하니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짧은 관계에서는 티가 안 나요. 그러나 긴 관계, 우리가 좀 더 실질적인 어떤 상황을 보면 이제 그 나오는 거죠. 그런 상황들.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위에 혹시 그런 사람도 있으면 한 번 더 돌아보고, 여러분이 혹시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닌가 한번 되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몸에 난 상처는 완치되지만 마음의 상처는 내가 용서해야만 상처가 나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제가 처음에 얘기한 대로 몸에 난 상처는 금방 완치됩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내가 생명의 위태로울까지를 뺀 나머지 상황은 그냥 완치가 돼요. 우리가 자연, 그러니까 자체 치료가, 그러니까 자연, 그러니까 스스로 이렇게 회복 탄력성이라 하죠. 이렇게 치료가 되는 거고. 그래서 마음의 상처 난 거는 일단은 그거는 우리 스스로가 용서를 해야 된다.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진짜 쉽지 않은데 저와 여러분의 또 다른 성장을 위해서는 용서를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시작한 용서를 통해 나의 인생이 행복해진다. 그죠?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사회생활 하다 보면 정말 입으로 막 이렇게 때우는 사람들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너무 상처받고 이랬는데 그런 것도 왜 그런 상황이 나한테 왔는지를 한번 되돌아보고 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좀 이해가 돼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걸 승화시켜서 더 큰 거로 좀 해보려고 그런 게 일종의 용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명상을 해야 되는데 이런 마음으로 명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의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은 영원히 아픔이 가시지 않은 상처를 안고 사는 것 같다. 그러니까 누굴 욕한다는 거는 그만큼 엄청난 많은 에너지를 낭비를 하는 거고 여러분 인생을 불안하게 만들어가니 혹시라도 여러분을 미워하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저의 얘기를 통해서 극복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